양파체리티비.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체리쌤이랑 맛있는 거 만들어 볼 거예요. 지난번에 미니언즈를 만들었던 바나나를 가지고 맛있는 바나나 롤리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엄청 간단하니까 선생님이랑 재미있게 만들어 봐요. 출발! 자, 필요한 재료는요. 바나나 한 개, 식빵 두 쪽, 딸기잼, 피넛버터, 꼬지 세 개, 잼을 바를 수 있는 숟가락이나 나이프, 칼, 도마, 그리고 밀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식빵의 끝쪽을 잘 잘라주세요. 끝쪽에 있는 갈색 부분 있지요? 거기를 다 잘라내주세요.
써는 이거 잘라는 거 어디다 놓을까요?
두 개 다 해준 다음에 밀대를 가지고 식빵을 밀어주세요. 아주 아주 얇게 밀어주는 거예요. 오, 체리쌤 진짜 잘 밀지요? 엄청 잘해요. 얇게 얇게 꾹꾹 밀어야지 식빵이 나중에 부서지지 않아요.
엄청 작은데.
자, 다음은 바나나 껍질을 까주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양쪽 끝을 칼을 이용해서 잘라주세요. 칼 조심, 손 조심. 식빵 크기에 맞게 반으로 잘라주세요.
그냥 가만히 발라드릴게요. 네. 어?
자, 랩을 뜯어서 도마 위에 놓고 그 위에 아까 밀대로 밀어놓은 식빵을 올려주세요. 다음 골고루 딸기잼을 발라줍니다.
너무 긴장되게.
딸기잼 말고 다른 어떤 잼도 좋아요.
잘하고 계신데.
블루베리 잼이나 사과잼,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잼으로 골라봐요.
빠르게 빠르게 편집해 주시면 괜찮겠죠?
그 위에 피넛버터도 얇게 펴발라주세요.
더 발라야 될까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
된 것 같죠?
다 펴발랐으면 아까 잘라놓은 바나나 한 개를 식빵 위에 올려주세요.
고
그 다음에 식빵을 돌돌돌돌 말아줍니다. 김밥 마는 것처럼 말면 돼요. 그 다음에 식빵을 말고 랩으로 돌돌돌돌 감싸주세요.
그다음에 채로 자르면 이게 그냥 예, 고정이 돼서 안 풀린다고 하더라고요.
고정, 아,
자, 그럼 나머지 식빵 하나도 똑같이 만들어봐요.
아니요.
랩이 쌓여져 있는 채로 우리 식빵을 잘라주세요. 롤리팝처럼 동그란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조심조심해서 잘라주세요.
잘라주세요.
다 잘랐으면 식빵에 쌓여져 있던 랩을 벗겨주세요.
크림은 못 쓰는 건데 튀긴 것만 쓸 거니까.
음, 딸기도 진짜.
오, 진짜 맛있네.
쌤 이거 뭘로 쓰죠?
저는 크림치즈.
다 벗겼으면 꼬지에 세 개씩 꽂아봐요.
와, 정말 간단하면서 맛있는 바나나 롤리팝이 완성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한번 만들어봐요.
긁어보세요.
그럼 선생님이랑 또 다음에 만나요.
그래도 일단
안녕!